플러싱 루즈벨트 스트릿과 컬리지 포인트 블러바드가 교차하는 곳에 대단위 아파트 복합단지인 스카이뷰 파크가 들어섭니다. 마무리 공사를 마치고 오는 유월 오픈할 예정입니다. 주혜진 인턴 기자의 보도입니다.
플러싱 루즈벨트가와 컬리지 포인트 블러바드 교차로에 건축된 스카이뷰 파크가 완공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유월 오픈 예정인 스카이뷰 파크 내에는 세 개의 아파트 단지와 사 에이커 규모에 달하는 스카이뷰 커먼스와 함께 칠십팔만 오천 평방피트의 주상복합 쇼핑몰인 스카이뷰 센터가 들어섰습니다. 이번 스카이뷰 파크의 건축 부분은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 건설한 회사가 맡아 맨해튼 특유의 높은 건축 스타일을 추구했습니다. 또한 캐나다 투자관리그룹인 onex가 대량의 인력과 자금을 투자해 스카이뷰 파크를 인수했습니다. onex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사모펀드 기금 중 하나로 총 사백이십억 달러에 달하는 자산을 소유하고 연매출 삼백육십억 달러에 달하는 큰 규모의 회사입니다.
It really has a, a, a multiplier effect on the local economy because it creates a tremendous number of jobs, it creates a tremendous number of places for people to work, for people to eat, for people to live and enjoy, enjoy the community.
스카이뷰 파크는 올해 칠월부터 십오 년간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에프에이치에이 인정 후 현재 연방저당권 협회의 인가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 부동산 건설회사와 플러싱 지역의 여러 대출회사와의 협력으로 구매자들의 편의를 돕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스카이파크 뷰의 어, 한인들을 위해서 제가 도와드릴 그 한인 마케팅 담당을 맡은 홍하나입니다. 어, 여러분 언제든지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스카이뷰 파크가 플러싱 경제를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mk news 주혜진입니다.